어떤 일 하시는 성심, 인성 이런 거.
아니라고 나는 왜 그러냐면은 아 솔직히 나도 이 종이와 내 위에 있는 동생인데 솔직히야 이거는 나도 회사에
내년 아니 그게 아니라
아 회장님이 좀 나한테 좀 당연히 차주고 참 회장님 나도 어려웠었는데 회장님. 근데 뭐 회사에서 거기 회장님도 있잖아.
우리
아니
나는 저기 형님하고 동래가고 그래서 동훈이 형님이야.
아예 나는 아직은 내 얘기는 그게 아니라
이 사람이 외국 나오면서 1년 그래 그러니까는 <laughs> 어차피 또 사주했으니까 또 그렇게 끼워주는 거지. 이 사람은 또 끼워주는 많이 보였어요.
저는 그렇게는 안 보였어.
안 보여. 다들 안 보이다니까.
나는 실제로는 안 보이는데 형님은 그렇게
그래야.
아니 내가 5년 하고 싶다 했으니까 우리 나이로는 만 71에서 72 넘었잖아.
그러니까 아까 40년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 이 사람들 내가 만난 지가 지금 40년 돼가는 거야.
없어요. 골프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사람이 감정적인 부분이 있잖아요.
그렇게 우리 어머니를 돌아가시는
그죠? 형님하고 저하고 되게 이성적인.
야, 그 전에 돌아가시는 거 못 봤잖아, 자네들은. 야.
생각나는 대로 아 뭐 그런 거죠. 엄청 많이 생각하고 있다. 아니 그랬으면.